시각이 아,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새벽 한 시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개표율은 구십육 점 오 퍼센트. 저희 위닌 시스템의 현재까지의 판정은 확실입니다만은 공식적인 당선 확정은 여러분께서 보시는 저 오백, 아, 육백십일이라는 숫자가 제로, 영이 되는 그 순간입니다. 그 순간, 네, 지금 막 당선 확정이 됐습니다. 박근혜 후보, 아, 이제부터 공식 당선인이라는 호칭으로, 에, 불려지게 됐습니다.
이제 이 육백십일 표만 더 얻게 되면, 자, 지금 이 순간,
네, 지금 당선이 확정됐다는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근혜 후보는 지금 이 시각 천오백이십사만 칠천백삼십오 표를 얻어서 박그 제십팔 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현재 새벽 한 시 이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아, 박근혜 후보 이제 당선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 전에 한 팔천 몇 표 정도 남았다고 뜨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네.
자, 당선까지 몇 표가 남았을까요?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박근혜 후보 당선까지 이천오백구십팔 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전국 개표 상황은 구십육 점 사 퍼센트 진행 중이고요. 아직 개표되지 않은 표는 백구만 이천사백십 표입니다. 이 중에서 박근혜 후보는 이천오백구십팔 표만 가져가도 당선이 확정되는 겁니다.
네, 조금만 기다리시면 저희가 방, 박근혜 후보의 당선을 확정된다 이렇게 선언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조금만 기다려 보시겠습니다. 지금 박근혜 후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득표했고 문재인 후보 사십칠 점 구 퍼센트 득표했습니다.
네.
네, 이제 박근혜 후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박근혜 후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득표율로 문재인 후보 사십칠 점 구 퍼센트, 한 삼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차로 제십팔 대 대한민국 대통령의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후보들의 막판 각축전만큼이나 관심을 끄는 것이 있다면 바로 전자개표 시스템. 컴퓨터가 결과를 바로 읽어 일일이 손으로 세고 확인하는 수고를 덜게 됐다.
각 후보한테 그 분류가 된 그 표는 그 상태로 중앙선거관리 전산실로 에, 보내지게 되면은 또 그 데이터가 방송국 서버를 통해서 에, 방송국으로 보내지게 돼서 실시간으로 국민들이 에, 이 개표 실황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제로, 영이 되는 그 순간입니다. 그 순간, 네, 지금 막 당선 확정이 됐습니다. 박근혜 후보, 아, 이제부터 공식 당선인이라는 호칭으로, 에, 불려지게 됐습니다.
이제 이 육백십일 표만 더 얻게 되면, 자, 지금 이 순간
네, 지금 당선이 확정됐다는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근혜
가져가도 당선이 확정되는 겁니다.
네, 조금만 기다리시면 저희가 방, 박근혜 후보의 당선을 확정된다 이렇게 선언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조금만 기다려 보시겠습니다. 지금 박근혜 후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득표했고 문재인 후보 사십칠 점 구 퍼센트 득표했습니다.
네,
네, 이제 박근혜 후보가
시각이 아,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새벽 한 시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개표율은 구십육 점 오 퍼센트. 저희 위닌 시스템의 현재까지의 판정은 확실입니다만은 공식적인 당선 확정은 여러분께서 보시는 저 오백, 아, 육백십일이라는 숫자가
수가 있었는데요. 자, 당선까지 몇 표가 남았을까요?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박근혜 후보 당선까지 이천오백구십팔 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전국 개표 상황은 구십육 점 사 퍼센트 진행 중이고요. 아직 개표되지 않은 표는 백구만 이천사백십 표입니다. 이 중에서 박근혜 후보는 이천오백구십팔 표만.
후보는 지금 이 시각 천오백이십사만 칠천백삼십오 표를 얻어서 박 제십팔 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현재 새벽 한 시 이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아, 박근혜 후보 이제 당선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 전에 한 팔천 몇 표 정도 남았다고 뜨는 걸 볼 수.
네.